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여러분, 올 여름, 다가오는 여름에 걸맞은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시는 이 차량, 외관은 시원한 블루 색상에 실내는 베이지까지 있기 때문에 진짜 여름에 타기에 아주 시원하고 개방감 훌륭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성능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은 성능 지상 완전 무사고입니다. 거기에 미세누유까지 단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최고의 성능을 자랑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스펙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이 차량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티디포 에스이 등급을 가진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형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페리되면서 정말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고요. 거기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완벽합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외관 먼저 영상 확인 도와드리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진짜 시원한 느낌 받지 않겠습니까? 그럼 전면부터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이 그릴에서부터가 역동적인 디자인 표현에서 진짜 한껏 더 우수한 디자인 뽐내고 있는데요. 지금 이 그릴 제 두 눈으로 봐도 손상 일체 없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금 그 위에 본네트 보여드리면은 본네트 어떠십니까? 블루 색상에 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영롱한 디자인까지도 같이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면 라이트 어떠십니까? 지금 양쪽 다 백화현상 없고요. 지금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역시나 일 인 신조라고 할만하네요. 자, 이어서 지금 범퍼 역시나 손색 없고요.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 저랑 같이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 타이어 잔여량부터 먼저 확인 도와드리면은 타이어 잔여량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지금 전반적으로 휠 컨디션도 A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도장면 쭉 봤을 때 어떠십니까? 파란색의 살아있는 광 상태까지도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도어 캐치 부분 보여드리면은 도어 캐치 부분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올라와 있기 때문에 터치 방식으로 문을 잠고 손을 넣어서 문을 여는 아주 편리한 옵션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루프 컨디션 상당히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글라스 루프 덕분에 드라이빙 했을 때 아주 시원한 드라이빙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뒷타이어 잔여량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뒷타이어 잔여량, 뒷타이어 잔여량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현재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지금 뒤에 휠 컨디션은 기스 없는 S급입니다. 지금 완벽한 휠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저랑 같이 이어서 뒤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지금 뒤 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웅장한 뒤태 뽐내고 있는데요. 테일 램프 디자인도 엄청 훌륭합니다. 지금 이 차량 테일 램프 양쪽 다 제가 자세히 보아도 생활기스조차 눈으로 안 보입니다. 정말 그만큼 훌륭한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 역시나 손색 없죠. 일 인 신조 너무 좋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확인이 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주 편리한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기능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버튼 한 번으로 손쉽게 닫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공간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 luggage 스크린 아래로 보들보들한 내장재 올라가 있는데요. 지금 오염이나 우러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의 영상으로도 확인되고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바로 하단부 보여드리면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전차주분 역시나 일 인 신조답게 이 플라스틱 가니쉬 한번 보여드리면은 진짜 기스가 날 법도 하지만 기스 눈으로도 제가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자, 이 차량 SUV 차량이죠. 진짜 차박은 아주 적합한데요. 영상으로 폴딩되는 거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이어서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이 버튼으로 눌렀을 때 폴딩이 되고요. 이렇게 결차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박하셨을 때 뭐 의자가 움직이는 불편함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디스커버리의 외관 살펴보았는데요. 엄청 시원한 외관 디자인에 더불어서 손색 없는 컨디션 확인하셨을 텐데요. 실내는 대박입니다. 베이지 시트 영상을 먼저 한번 확인 도와드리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우선은 지금 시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 시트에 외관은 블루, 실내는 베이지, 아주 독보적인 디자인 뽐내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운전석과 조수석은 전동 시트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동 한번 걸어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시동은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자, 지금 계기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십삼만 이천구백팔십칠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은 핸들 지금 이 차량 연식이 정말 무색합니다.
뭐 핸들 커버를 씌운 것도 아닌데 가죽 손상 현저히 적은 모습 영상으로도 확인하고 계시고요. 야, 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여름에 재미를 더해줄 것 같은 paddle shift가 뒤쪽에 빠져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차량 와이퍼와 라이트는 둘 다 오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한번 보여드리면 도어 트림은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열에 내 손님들과 내 아이를 지켜줄 수 있는 차일드 락 기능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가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십칠 년형 페리덴 디스플레이가 올라가 있는데요. 바로 후방 카메라 먼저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부드럽게 잘 따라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오른쪽엔 전후방 감지 센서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화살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순정 지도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어서 그 아래 에어 벤트 아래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 열선 시트 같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아래에는 오토 에어컨까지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 에코 버튼, 그 오른쪽으로는 도로 주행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오른쪽에는 경사로 저속주행 시스템, 그 아래에는 수납 공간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 기어는 다이얼식 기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그 아래에는 컵홀더 두 개 확인되고 있고요. armrest 보여드리면은 armrest 정사각형의 수납 공간까지 확인되고 유에스비 포트도 올라가 있네요. 자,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글라스 루프 올라가 있는데요. sunshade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여러분 영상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지금 폭과 길이가 엄청 크기 때문에 훌륭한 개방감을 같이 더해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sunshade 닫히는 거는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sunshade 상태도 말림 현상 없이 알맞게 정상 작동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앞에 일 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보았는데요. 저랑 같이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의 어떤 공간을 한번 살펴보러 넘어가시죠. 네, 지금 이 열 탑승했습니다. 지금 이 열 탑승하자마자 legroom 한번 보여드리면 legroom 운전석이 B필러보다 약간 뒤로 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legroom 많은 여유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헤드룸도 여유공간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에어 벤트가 없죠. 지금 이 에어 벤트는 이 B필러 부분에 있는데요. 직접적으로 내 몸과 얼굴에 오기 때문에 빠른 쿨링과 히팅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armrest 보여드리면은 armrest cup holder 두 개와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외관과 실내 살펴보았는데요. 정말 매력적이었죠. 엔진음도 매력적이니까요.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유압식으로 개폐를 할 수가 있고요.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지금 영상으로 들으시는 것처럼 아주 규칙적인 엔진음 들으시고 계셨을 텐데요. 자, 이 차량 외관부터 실내, 연식, 키로수, 금액 진짜 팔방미인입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 차량을 이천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빼놓을 수 없겠죠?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